환자분이 다른 병원에서 눈밑 지방 재배치를 수술 받으셨는데요. 그것이 잘 유지가 안 될까봐 지나치게 많이 걱정을 하시는가 봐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잘 유지되고 있는데 환자분이 너무 지나치게 걱정을 하시는 것을 보면 그것은 수술 결과의 문제가 아니라 환자분의 심리적인 상태의 문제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걱정이 자꾸 생기는 것, 그것이 문제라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 성형외과적인 문제가 아니고요. 정신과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어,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시는 분들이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이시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얘기하셨어요. 제가 이거 너무 강박적인 걱정을 하는 것 같다라고 걱정을 하셨어요. 그럴 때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 찾아보시고요. 본인의 그런 과정을 다 설명해 보시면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이 본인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분석해 주시고 어떻게 하면 마음이 편할 수 있는지, 때로는 그 마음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무슨 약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대화를 통한 치료를 권유해 주실 겁니다. 성형 후에 모든 환자분들이 마음 편안하고 건강한 삶을 그렇게 보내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감사합니다.